안녕하세요. 운세TV 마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년 9월 28일 토요일 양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달도, 양력 9월달도 거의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9월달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출발합니다. 9월 28일 쥐띠 올해 운세부터 살피죠. 쥐띠의 타로 운세 철랑 들어옵니다. 이 철랑의 카드, 무당이라도 불러다가 푸닥거리도 해야 된다 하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철랑이에요. 그만큼 운이 좋지 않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또 금전관리, 대인관계 관리, 부부연애 애정 관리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오늘은 매사를 좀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입니다. 오늘은 쉽게 얘기하면 날씨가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산도 준비하고 또 눈이 오는 날씨라면 거기에 대한 어떤 준비도 필요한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무리하지 마시고요. 운행은 좀 삼가하시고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일진을 살펴봤더니 일진 자체도 겁나게 거시기한 원진살 들어옵니다. 이 원진살 상당히 거시기한데 왜 거시기하냐면 다 전체적인 운세가 좋지 않다는 것은 뭐 의미하고 있기도 한데 특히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다는 거예요. 인간의 구설시비가 들어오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는 그런 운세에 해당합니다. 이 때문에 오늘 철저한 대인관계 관리가 필요하며 언행을 삼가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타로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쥐띠분들 오늘 하루 사람과의 관계를 잘 살피시고 매사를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28일 소띠 올해 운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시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가 재주를 받은 형국이라, 즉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좋은 성과, 좋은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소띠분들 그 무엇이 됐든 간에 그것이 금전이든 연애, 애정이든 장사든 대인관계든 내가 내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하신다면 생각 외의 소득과 결실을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은 오늘 충살 들어오는데요. 부딪히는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좀 피해야 되고 부딪혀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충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반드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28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살핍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식증 들어옵니다. 이 식증의 카드, 밥이 불어난다 하는 것이 식증이에요. 그 때문에 이게 밥이 불어난다는 것은 금전 재물에 좋으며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고대양실 좋은 집에 두뇌가 나란히 마당에 서서 아랫사람들한테 이리 와라 저리 와라 하는 것 같죠? 그 때문에 운이 안정이 됩니다. 부부 연애 애정의 운 더욱더 좋고요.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호랑이띠 분들 반드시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호랑이띠 분들도 오늘의 운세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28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무고 들어옵니다. 이 무고의 카드, 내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게 무고예요. 내가 그 나라의 큰 벼슬에 오른, 무관의 벼슬에 오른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신의 성공과 출세라는 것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해둔 일들이 잘 풀려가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또한 시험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시험 있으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운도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의 운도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 분들 반드시 좋은 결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거기다가 일 끝내주는 일진까지 오늘 다 합이 들어와 있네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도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진과 타로가 모두 좋은 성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반드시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금상첨화 운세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또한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합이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28일 용띠 올해 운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일천권 들어오네요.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내가 권력도 있고 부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못하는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아주 멋들어지는 고대양실 좋은 집에 커튼 겁나게 큰 걸 갖다 놓고 걸어놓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내 어적인 나를 좀 과시하는 그런 뜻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금전 재물이 좋고 소득과 결실이 풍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는 형국이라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이 잘 이루어지며 시험의 운세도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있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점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을 살펴봤더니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용띠분들은 오늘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활동하신 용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28일 뱀띠 오늘의 운세 살핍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 월천인 들어오죠. 천인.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게 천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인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몸에 칼을 품고 있는 형국이라 하늘에서 칼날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내 몸에 칼이 있는 형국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 몸을 자칫 잘못 움직이면 큰 사고를 당하고 그로 인해서 크게 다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자신의 안전과 건강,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는 더욱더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고 오늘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고, 부처님이 나왔다는 것은 좋은 의미가 아니라 이분의 어떤 자비와 가피력이 아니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오늘 뱀띠분들 사고의 운세 강하게 들어옵니다. 실질적인 사고도 사고지만 뭐 금전이라든지 대인관계라든지 부부연애 애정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뱀띠분들은 여유를 가지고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일진 자체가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9월 28일 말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말띠의 타로 운세 과숙 들어오네요. 이 과숙의 과드, 과부살을 뜻하는 게 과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과부의 운세가 돌았다는 것은 외롭고 쓸쓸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부부연애 애정의 운 첫 번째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혼자 있기보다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렁 더울렁 이렇게 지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오히려 좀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것이 오히려 유리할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혼자 있는 형국이라 각종 안전 건강 대해서 대비가 필요하고 철저한 금전 관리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진 자체가 오늘 끝내주는 육합이 들어온 형국이라 어느 때보다 강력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더욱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가 들어온다? 문세 합이 같이 들어오죠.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오늘 아무쪼록 오늘 말띠분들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28일 양띠 오래운세 살피죠. 양띠의 타로 운세 월천귀 도로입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내가 잘 먹고 잘 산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족은 건강하고 금전은 뭐 넉넉하니까 남부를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배부르고 등 따주시니까 근심 걱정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고대양실 좋은 집에 커튼 겁나게 큰 걸 걸어놨죠. 내가 그만큼 잘 산다는 걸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뇌가 떡하니 마당에 나와 있습니다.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 더욱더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대인관계라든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양띠분들 오늘 반드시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신 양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9월 28일 원숭이띠 올해 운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연천간도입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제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늘에서 능력을 받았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한테는 행운도 따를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고 성으로 들어가는 그런 그림 같죠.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해둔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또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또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금전이든 부부연애 애정이든 대인관계든 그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노력만 하고 열심히만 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도 오늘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28일 닭띠 올해 운세 살피죠. 닭띠에 타로 운세 파가 들어옵니다. 이 파가의 카드, 집이 부셔졌다는 게 파가예요. 집이 부셔졌다는 것은 실질적인 집이 부서졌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아저씨는 다 톡 다 털어먹은 거예요. 쫄딱 망했어요, 이 아저씨는. 그래서 집도절도 없이 산천을 헤맨다라는 뜻으로 이걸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지출이나 부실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 가정이 깨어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부부연애 애정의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고요. 또한 대인관계라든지 하는 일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특히 오늘 사고수도 비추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는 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진을 살펴봤더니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해요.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28일 개띠 올해 운세 살피죠. 개띠의 타로 운세 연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천역의 운세가 들어왔을 때는 내가 활발하게 움직여라 라는 뜻도 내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살, 즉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게 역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사, 이동, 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 운수사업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 아저씨도 그렇게 활동하려고 나오는 거예요. 지팡이를 짚고 내 일을 보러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은 매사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고 끝까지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한테는 반드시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 자체는 그래도 오늘 팥살 들어오네요. 부서지고 깨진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하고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지출과 부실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도 필요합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같이 정도를 지켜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이 노력하고 수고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하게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28일 돼지띠 올해 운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망신살 들어옵니다. 이 망신의 카드, 이래도 망신 저래도 망신, 모든 것이 다 망신스럽다는 것이 망신이에요. 저렇게 여자 귀신에 따라 붙었는데 홀딱 벗었는데 홀딱 벗은 것까지는 좋은데 대가리 다 빠졌어요. 털 다 빠져가지고 추하다는 거죠. 그런 저런 여자 귀신에 따라 붙었기 때문에 구설 시비도 들어오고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 결과를 얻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색으로 인해서 폐가 망신할 수 있습니다. 주색은 삼가하는 게 좋겠고요. 언행을 삼가하시고 대인관계 관리가 필요합니다. 부부연애 이조용 관리, 금전관리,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까지 살펴봤던 일진은 오늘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더욱더 좋은 결과 얼마든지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가 들어온다? 문서의 합이 같이 들어오죠. 학업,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살펴보고 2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부, 어제 음향 문제 때문에 못했던 거 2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9월 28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을미날, 양띠날이죠. 사중금에 해당한 날이고요. 오늘의 길한색은 노랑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좀 됐고, 길한 방향은 중앙과 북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저물어가는 9월달 마무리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어제 못했던 2024년 10월달 음력 9월달 운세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자 되시라고 제가 배경을 이렇게 돈으로 좀 설정해 봤습니다. 자, 오늘은 다 한 번에 다 할 수는 없고요. 네 개 정도만, 네 가지 띠 정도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까지만 오늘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음력 9월, 양력 10월 운세. 이 양력으로 따지면 10월 3일부터 10월 31일까지인가 9월, 음력 9월달 운세더라고요. 10월달, 이렇게 꽉 찬 한 달, 10월달 운세, 음력 9월달 운세 한번 살펴보죠. 자, 쥐띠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쥐띠분들 전체적인 운세는 무난한 운세예요. 어떤 흉살이나 이런 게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무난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난하다는 것은 큰 문제가 흉살이 닿지 않기 때문에 내가 순리대로 이끌어 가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이 동주하는 살이 있는데 월살이 들어옵니다. 이 월살이라는 것은 달을 보고 운다 하는 뜻이 내포되는 게 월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 월살 들어올 때는 외롭고 쓸쓸하고 이런 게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부부연애적인 관리가 필요하며 대인관계 관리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월살이 들어왔을 때는 대인관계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조금 활발한 활동을 하시는 것도 오히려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월살이기 때문에 자신의 본인의 건강을 좀 잘 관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보약 좀 잡수시고 약도 좀 잡수시고 운동도 조금 살살 하시고 건강을 잘 관리해야 문제가 없으리라 보겠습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전체적인 운세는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 9월달 음력 10월, 음력 9월달 양력 10월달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어서 양력 10월달, 음력 9월달 소띠의 운세 한번 살펴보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소띠분들은 반환이 들어옵니다. 이 반환이 들어오는, 반환살이 들어오는데 좀 좋은 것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반환이 들어올 때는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반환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내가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 또 내가 하는 일이 잘 풀려갈 수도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은 10월 달에 음력 9월 달에는 매사에 최선을 다하시고 더욱더 열심히 활동을 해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더 전체적인 운세로 봤을 때 형살이 들어와요. 전체적으로 형살이라는 것은 묶인다, 감옥 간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형살이 들어올 때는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살은 들어와 있지만은 전체적인 분위기가 갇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순리대로만 풀어가신다면 반환이 들어왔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성과를 내표할 수 있고요. 특히 공무원 시험 보시는 분들, 뭐 경찰이 됐든 검찰이 됐든 뭐 국가 공무원 뭐 이런 사무직이 됐든지 간에 국가기관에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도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형살이기 때문에 각종 법규 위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좀 주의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만 잘 살피신다면 소띠분들 양력 10월 달에 음력 9월달 운세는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음력 9월 양력 10월달 운세 호랑이띠 운세 한번 살펴보죠. 호랑이띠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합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들어온다. 마스터가 항상 오늘 운세 많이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합이 들어왔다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어떤 일을 하시는지 간에 전체적으로 나에게 좋은 운세가 들어와 있는 형국이라 내가 열심히만 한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거기다가 동조하는 살이 화개살이 들어와. 이 화개라는 것은 꽃이 활짝 피었다는 것이 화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운이 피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렇게 운이 피어날 때는 첫 번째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 좋아지며 대인관계도 좋은 성과를 더욱더 거둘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술 예능 또 연예인 활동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꽃이 활짝 피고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음력 9월, 양력 10월달 호랑이띠 분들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최선을 다하셔서 더 좋은 성과 얻으시는 한 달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력 9월, 양력 10월달 토끼띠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끼띠 분들 살펴봤더니 일단 제 기본적으로는 큰 육합이 들어옵니다. 아주 강력한 합이 들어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이런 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라. 또 나한테 운이 나를 도와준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합이 들어왔다는 것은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고요. 또한 내가 어떤 일에 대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토끼띠 분들은 다 좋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 동조하는 살이 천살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살을 맞은단 말이에요. 이 천살이 들어오게 되면 가장 염려되는 건 뭐냐? 실수, 어떤 내가 잘 풀려가다가 어떤 고비를 만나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살피려면 어떻게 돼요?
방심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내가 잘 될수록 끝까지 잘 살피시고 철저하게 관리를 하시면서 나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천살 내렸으니까 무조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조심하고 주의해라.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잘 된다고 너무 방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 어떻게 보면 이 천살의 가장 직접 그 천살의 어떤 그 기운이 직접적으로 내릴 수 있는 것이 사고수입니다. 교통사고라든지 안전사고, 낙상사고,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는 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토끼띠분들 음력 9월, 양력 10월 달에는 다 잘 될 운이 들어와 있지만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게 좋겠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면서 자신의 안전, 건강, 사고에 대해서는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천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토끼띠분들은 자신에 있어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4년 오늘의 운세와 2024년 양력 10월, 음력 9월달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제 제가 좀 더 멋있게 하려고 했는데 뭔가 또 <laughs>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서 녹음이 안 된 것 같아요. 후반부에 <laughs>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하여튼간 음력 9월달, 양력 10월달 모두 좋은 성과 얻으시는 한 달 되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운세TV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 용한 점쟁이도 아니고 뛰어난 어떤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제가 20년 넘게 공부하고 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방송을 시작하는 거고요. 가장 근본적인 것은 마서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이제 법사 이런 쪽 세계를 이제 거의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동안 공부해왔던 거, 경험해왔던 걸 토대로 운세, 오늘의 운세든 월 운세든 연 운세든 이런 운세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들어주시고 한 번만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은 큰 실패를 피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큰 실패를 피하는 것 자체가 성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은 운이 들어와서 내가 좋은 결과를 얻어서 성공한다, 이거보다는 오히려 나쁜 것을 피하는 것은 이것이 가장 빠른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길 바라겠고요. 마스터는 좋은 운세보다는 나쁜 운세를 피해가는 것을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나쁜 운세만 얘기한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요. 그 운세를 피할 수 있도록, 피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잘 관리하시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더욱더 다른 사람들과 빠른 성공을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들어가겠습니다.